한 번 더 하겠습니다. 지역아동센터 명예훼손 즉각 중단하라! 권력갑질 길용환은 즉각 사퇴하라!
저는 아이들이 4명이에요. 이 아이들을 어떻게 가리키고 어떻게 고쳐야 할지, 어디로 가서 이 하선을 해야 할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데 지역아동센터에 큰아이를 보내고 나니까 이 지역아동센터에서 아이들을 어떻게 케어하고 어떻게 엄마처럼 그렇게 다정하게 아이를 길러주고 보듬어주고 안아주는지 정말 눈물이 날 정도로 감사했습니다. 저는 지역아동센터가 없었다면 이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쳤을 건지 어떻게 해야 할 건지 정말 아무것도 몰랐지만 지금은 한 6년이라는 세월을 지역아동센터에다 큰아이서부터 막내까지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4명의 아이들이 그 학교에서 끝나면 아동센터에 가서 그 선생님들 만날 생각에 또 오늘 스케줄이 뭔지 맛있는 음식은 뭔지 다녀와갖고 일기에다 꼼꼼히 쓸 때 보면은 정말 눈물 날 정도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9년 동안 해왔는데요. 이건 엄연히 그냥 우리들이 하는 게 아닙니다. 풀뿌리로 시작해서 아이들을 돌봤지만 엄연히 아동복지법에 의한 아동복지 이용시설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제대로 지원하지도 않고 국가도 그렇고 지자체도 그렇고 지금까지 우리를 사람 취급도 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감사함으로 해요. 왜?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후원자들이 계셔서 10,000원, 20,000원, 100,000원 도와주시고, 그리고 저희들은 그 아이들의 소식을 매월 카톡으로 보내드리고 소책자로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연말정산 다 해드리고 기부금 영수증 보내드리고, 그분들은 왜 나라에서 할 일을 니네가 하면서 고생하느냐. 개인적으로 저를 아시는 분들은 그만해라. 그만하고 그냥 편히 쉬어라. 너도 내년이면 60인데 그만 쉬어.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는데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가만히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가만히나 있으면. 여러분 아닙니까? 결정된 예산 깎지 마시고 그거 조금 가지고 깎지 마시고 제발 좀 관심 좀 가져주시고 오래 지켜봐 주시고 자세히 좀 봐주십시오. 소통합시다. 소통.
즉각 중단하라! 권력갑질 길용환은 즉각 사퇴하라! 지역아동센터 명예훼손 즉각 중단하라! 마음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청솔 생활복지사 선생님 나오셔가지고.
구의원이 뭡니까? 국민을 위해서 정말로 아픈데 치료해주고 가려운데 긁어주고 그런 게 구의원입니다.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고 희생하는 거예요. 어디서 갑질합니까? 나 여러분들, 저는 청솔에 와서 9년차입니다. 9년차. 9년차인데 제가 처음에 올 때 정말 딱 2년간 하고 그냥 갈라 그랬어요. 그냥 봉사로. 월급 그런 거 생각 안 했습니다. 처음에 월급 없다고 알고 왔습니다. 근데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잘 따라주고 공부에 흥미를 느껴서 정말 제가 열심히 했습니다. 저보다 더 열심히 하는 사람들 무지 많아요. 여기서 10년, 20년 정말 희생과 봉사와 사랑과 열정을 하는 사람들 여러분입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여러분을 가치를 떨어뜨리고 모욕과 정말 치욕스러운 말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겠습니까? 여러분 가만히 있겠습니까? 정말 오늘 모인 것은 오늘 하루뿐이 아닙니다. 끝까지 가야 돼요. 누가 이기나? 길용환이 이길 것인가? 우리가 이길 것인가? 우리 끝까지 갑시다!
올려야 55만 원인데 다른 구에 비해서 많이 적습니다. 한 보통 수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다른 구에서 지금 추가 운영비 운영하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구는 한 사람 인건비를 지원합니다. 179만 원에 월 10만 원을 지원하고, 동작구는 월 100만 원, 용산구는 110만 원, 송파구는 80만 원에서 90만 원 사이, 노원구는 65만 원에서 135만 원, 금천구는 60만 원에서 80만 원, 은평구는 260만 원에서 연 510만 원, 종로구는 75만 원, 영등포구는 연 720만 원, 구로구는 월 60만 원, 강북구는 월 60만 원, 관악구 월 55만 원 지원한다고 합니다. 올려서. 근데 그거를 관악구 노인청소년과 과장님께 계속 집행할 거냐고, 집행하면 조사특위 할 거라고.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예산, 길용환 의원은 예산 삭감 즉각 중단하라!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얼마 전에 어떤 지역 아동센터에 1월 1일 날 그 아버지가 갑자기 병사하시는 바람에 아이 하나가 홀로 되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또 그 지역 아동센터 센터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그 아이의 거치 문제라든가 그 아이의 이후의 생활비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같이 또 가족이 되어서 또 가정이 되어서 이 아이의 끝까지 지금까지도 그런 후원에 그런 것들을 모집을 하고 이 아이의 살아갈 길을 그렇게 마련해주고 있는 곳이 또 지역아동센터입니다. 그렇게 가정을 대신해서 또 이렇게 부모 역할을 대신해서 해오는 선생님들이 또 우리 뒤에서 또 저희를 지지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 관악구의회 의원님들이십니다. 그분들은 관악구의회 의장 왕정순 의장님을 비롯해서 임춘수 부회장님, 그리고 보건복지회 박광자 의원님, 얼마나, 그리고 왜 다른 분들, 서홍석 의원님이라든가 주순자 의원님 같은 경우는 우리 그 아까 말씀드렸던 병사로 생을 달리하셨던 그 아이의 아버지 후원 이런 것들 다 같이 힘써주신 그런 분들이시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한편에서는 그렇게 공개방송을 해서 어떤 모 센터에 그런 불미스러운 빌미 삼아서 싸잡아서 27개 지역 아동센터를 정말 범죄자, 그리고 후원금, 불법 후원금, 이용료 이런 것들을 불법으로 모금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게 공개적으로 다 알려지면서 주변에서 저희들을 보고 있는 시각이 정말 지역아동센터는 정말 저런 곳인가? 라고 정말 호도되고 매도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분에게 공개적으로 저희들을 매도하고 호도했습니다. 영상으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죠? 우리도 공개적인 사과를 받아야 되겠죠. 네, 공개적인 사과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공개 사과하라라고 하는 말들을 크게 한번 외쳐봅시다.
정작 정부에서 제대로 된 처우 못 받고 일하고 있는, 힘들게 운영하고 있는 센터에게 구의원이 격려하고 힘을 받아도 모자랄 판에 지역 아동센터를 무시하는 갑질의 모습을 보고 정말 의욕 상실되고 분노가 치솟습니다. 구의원으로서 사회복지사 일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사회복지사들이 어떻게 일을 하는지 먼저 좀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센터 운영하기까지 인고의 시간들을 역지사지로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구의원이란 직책이 지역아동센터 일하는 사회복지사들을 모욕하는 갑질의 언행을 해도 된다는 것입니까?
길용환 의원님 호소합니다. 어려운 현실과 상황을 계산법이 아닌 따뜻한 가슴으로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몰아서 매도하기 전에 지역아동센터 문제점 해결 방안을 강구하고 인식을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일 지역아동센터의 추락한 명예를 회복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 주십시오.
지역아동센터에 있을 때가 유일하게 웃을 수 있다는 아이들의 그 말은 일하면서 힘들었던 모든 점들을 잊게 해주었고 지금까지 아이들 하나만 바라보며 달릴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길용환 의원의 지역아동센터에 대한 명예훼손과 지역아동센터를 잠재적 범죄 집단으로 호도하는 행위는 제 사명감뿐 아니라 아이들의 웃음과 행복까지 무너뜨리는 갑질입니다. 지역아동센터의 운영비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금액입니다. 운영비에서 종사자 임금을 빼면 약 50만 원 남짓되는 돈으로 35인 시설에서 저희 30명 아이들의 프로그램을 한 달 동안 운영해야 합니다. 지역아동센터 운영비가 항상 턱없이 모자르기 때문에 후원금을 모으고 후원처를 발굴하는 것은 복지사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알게 된 게 저희 큰아이가 입학할 때였습니다. 입학할 때 학교에도 방과후를 합니다. 그래서 방과후를 물어봤더니 5시까지래요. 5시. 저는 맞벌이도 해야 되고 그때 당시에 일을 해야지 애들을 키우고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알다가 이제 지금 저희 비전 지역 아동센터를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가 가기 싫어했죠. 왜냐면 낯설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그 아이가 지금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지금 다 5학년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 아이가 스스로 공부도 하고요. 이렇게 영어 말하기 대회 같은 데 가가지고 상도 받아오고요. 그리고 어디 나가서도 자기는 자기 지역아동센터가 최고랍니다. 왜냐? 제가 부족해서 아이들한테 여러 가지 문화생활도 이제 보여주고 영화도 보여주고 저도 눈썰매장이고 데려가고 싶습니다. 근데 그게 가능하냐? 안 하거든요. 근데 그걸 지역아동센터 다니면서 여러 가지 체험도 하고 그러면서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저희 둘째가 솔직히 발달 지연이 있는 아이였습니다. 근데 그 아이가 이제 3학년이 되는데 그 아이가 자기는 센터가 편하답니다. 왜 편할까요? 얘기를 들어주고 자기랑 눈도 맞추고 그걸 합니다. 근데 학교에서 애들이 있다 보면은 조금 부족하다 그러면은 솔직히 요즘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 근데 그 아이가 학교보다는 자기는 센터 가는 게 좋답니다.
그렇게 편안하게 잘해주는 센터를 지금 무슨, 와, 저 아까 동영상 보다가 혈압 올라갖고 쓰러질 뻔했습니다. 예? 아니 무슨 지역아동센터가 뭐라고요? 뭐 학교 폭력이요? 뭐 폭력이요? 뭐 아동학대? 그게 아니 물론 있겠죠. 사소하게 뭐 있겠지만 그 아이들이 만약에 한 군데라 그러면 나머지 80군데, 90군데 막 요렇게 있는 서울에 있는 아니 전국에 있는 지역아동센터들이 다 무슨 범죄 집단입니까? 범죄 집단에 제가 미쳤다고 5년 이상 애들을 보내고 저희 조카까지 보내겠냐고요. 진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아니 지원금도 꼴랑 5만, 제가 말이 안 나옵니다. 말이.
그래서 이 아이를 적극적으로 좀 케어해야겠다라는 생각에서 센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센터를 시작하기 전에는 그 아이를 제가 개인적으로 저희 집에서 숙제도 봐주고 시험 공부도 시키고 더러우면 닦이기도 하고 학기 초가 되면 학교에 찾아가서 사물함에 필요한 것들 넣어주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돌보다가 할머니가 돌아가시면서 할머니가 적극적으로 저에게 이 아이를 부탁하는 듯한 그런 눈빛이어서 제가 센터를 시작을 하였고, 그 아이가 초등학교 5학년 때였는데 잘 자라서 작년 5월에 공군 입대했습니다. 대학교 졸업하고. 저희 그 아이가 저희 센터가 아니었으면은 아마 다른 친구들하고 어울리면서 곁길로 갔을 텐데.
질풍노도의 시기, 그리고 저희 지역아동센터를 마치 색안경을 끼고 늘 바라보는 많은 사람들, 구의원들을 저희가 설득하고 또 만나고 또 시의원, 구청장님, 그다음에 국회의원 많은 분들을 만나서 이제는 저희 지역아동센터가 관악구에서는 꼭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기관이라는 인정까지 받았습니다. 제가 2010년도부터 임원 활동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저는 길용환 의원을 이 시점에서 처음 보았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보건복지위원이시라는 거예요. 저희가 한 센터에 그 허점을 가지고 모든 센터를 싸잡아서 명예를 훼손하고 우리의 가치를 짓밟은 그 사건에 대해서 증거 자료가 다 있잖아요. 임원단이 면담을 요청했어요. 그리고 그분을 만났을 때 그분은 지역아동센터에 대한 아무런 사전 지식도 없었고 지역아동센터가 무엇을 하는 곳인지도 모르고 지역아동센터의 예산이 어떻게 책정되어서 얼만큼이 지출되고 얼마나 모자라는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셨습니다. 저희는 설득했습니다.
자료를 가지고 갔고 올해 예산이 이렇게 편성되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시겠냐. 그리고 전체 지역아동센터를 마치 범죄의 집단인 양 그렇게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사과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기다렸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의원께서는 사과할 의향이 없으시다고 저희들에게 전달하셨습니다. 그 자리에 모인 임원들에게는 사과하셨어요. 제가 한 센터만을 가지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 전체 센터에 그 자기 본심은 그게 아니었다. 그러니까 그러면 공개적으로 사과해 주세요. 그리고 의회 생방송으로 중계된 그 많은 양의 그 상황들을 다시 설명 한번 해주세요. 요청드렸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저희들이 말을 하면 알아들으시는 것처럼 하세요. 그러다가 결론은 조사특위를 하시겠다는 거예요. 저희 임원단이 물었습니다. 의원님, 조사특위를 하는 것은 좋은 뜻입니까? 나쁜 뜻입니까? 라고 여쭤봤어요. 처음에는 변명하셨어요. 조사특위를 열어서 모자라는 예산이 있으면 더 주고 남는 예산이 있으면 깎고 그러시려고 하신대요. 그래서 저희 임원진들이 다시 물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대한민국 상식상 조사특위가 열리는 것은 좋은 의미입니까? 나쁜 의미입니까? 일반적인 상식으로 해석해 주세요. 라고 요청드렸더니 나중에는 나쁜 일이 일어났으니까 조사특위를 하는 거죠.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27개의 모든 센터를 마치 범죄의 우려가 있는 것 마냥 계속 말씀하시고 저희는 어제도 밤 9시까지 기다렸습니다. 공개 사과를 하실 의향이 있으시면 저희가 이 오늘 집회를 중단하겠습니다라고 계속 요청드렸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아무런 대답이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있었던 것이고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이 자리에서 가장 감사한 것은 정말 생업에 종사하셔야 되는 부모님들, 할머니들 다 같이 나오셔서 그 지역아동센터의 명예와 가치를 짓밟은 이 의원을 정말 가만두면 안 되겠다라고 같이 공동으로 동의해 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요. 저희들이 20년 동안 참은 정말 얌전히 아이들만 돌본 저희들의 무지함을 정말 발등을 찍고 후회하고 싶습니다.
왜냐고요? 저희가 정치활동을 언제 했습니까? 저희가 언제 이 구의원들이 정말 이렇게 행동하시는 것에 대해서 저희는 계속 계속 순응만 하였습니다. 구청에서 이렇게 하라고 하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고 하면 저렇게 하고, 자, 감사 자료 내놓으세요 하면 내놓고 20년 동안을 참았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저희가 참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고요? 저희도 사람입니다. 저희도 인권을 가진 한 개인들이고요. 사회복지사들입니다. 사회복지사가 무엇을 하는 것조차도 인식하지 못하시고 보건복지위원회에 계신 것에 대해서 저희는 정말 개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회장님과 관지연 임원 그리고 전체 27개의 센터장님들이 동의하여 이 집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권리와 우리 부모님들의 권리와 우리 아동들의 권리를 반드시 찾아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힘차게 외치고 오늘의 이 집회를, 규탄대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아동센터 명예훼손 즉각 중단하라! 의원갑질 길용환은 즉각 사퇴하라! 권력남용 길용환은 즉각 사퇴하라! 지역아동센터 명예훼손 즉각 중단하라! 권력남용 길용환은 즉각 사퇴하라! 의원갑질 길용환은 즉각 사퇴하라! 네, 그럼 이상으로 모든 규탄대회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